자, 다시 요거 전체 카피해 주시고 스크립트 하나 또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0902 해주시고 여기에 Naive Bayesian 이거 NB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Naive Bayesian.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똑같이 제일 밑으로 내려와 볼게요. 6번. 자, 모델 세팅해 주는 것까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를 세팅해 줘야 되냐면 두 가지를 세팅해 볼게요. 자, install 해주시고, 자, 여기서 우리 이걸 하려고 그러면 discrim이라는 걸로 우리가 하나를 세팅해 주시고요. 설치를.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install.package 하나 더 해주시고요. 여기서 뭘 해주냐면은 Naive Bayes 해가지고 Naive Bayes라는 패키지도 하나 더 설치를 해줄게요. 두 개를 설치해 줘야 됩니다. 자, 두 개를 설치해 주시고요. 자, 얘는 설치 끝났으니까 이렇게 주석 처리를 해주시고, 근데 여태까지 라이브러리를 호출을 안 해줬는데 여기서 discrim은 라이브러리를 호출해 줘야 돼요. 그래서 라이브러리 해주시고요. 자, discrim은 하나는 패키지 라이브러리를 호출해 주겠습니다. 얘만 호출해 갖고 오시면 되겠어요. 얘는 호출 안 해도 됩니다. 네. 자, 요것만 호출해 갖고 오시고 여기에 뭘 써주냐면 우리가 naive_Bayes라고 이제 들어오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함수 뭐가 들어오는지 이렇게 체크를 해 볼게요. 자, 그래서 naive Bayes라는 함수에 보시면 여기 smooth 우리 설명해 줬죠? 라플라스, 그죠? 라플라스 이렇게 해줬죠. 엔진은 KRAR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걸 안 쓰고 우리 naive Bayes를 요거를 쓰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Naive Bayes를 이렇게 요 안에다 집어넣어 주시고 튜닝 값을 이렇게 세팅을 해줄게요. naive_Bayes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튜닝 해주는데 smoothness를 해볼게요. 먼저. 그래서 얘를 튜닝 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 Laplace 해주는데 얘는 대문자로 써줘야 됩니다. 자, 대문자로 이렇게 쳐주시고 얘는 값을 우리 1로 줄게요. 간혹가다 얘를 튜닝 시켜줄 때 null 값으로 해주게 되면 얘가 튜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강제로 라플라스를 그냥 1로 우리가 세팅해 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우리 엔진은 우리 조금 전에 만들었던 Naive Bayes 요걸로 우리가 엔진을 넣어 볼게요. 위에 지금 install 해줬던 거 있죠? 요걸로 Bayesian으로 이렇게 Naive Bayesian, Naive Bayes라고 엔진을 이렇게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디폴트로 하는 걸 요걸로 왜 안 쓰냐면 뒤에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조건절, 그러니까 사전 확률, 조건 확률 요거를 보려 그러면 Naive Bayes라는 걸 이용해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일부러 제가 이렇게 넣은 거예요. 엔진을 좀 바꿔서 넣겠습니다. 자, 요거 실행해 아이고, KNN이 아니지? 이거 바꿔야 되는데. 자, KNN도 이렇게 해서 바꿔주시고요. 얘를 MB underbar로 바꿔줄게요. Naive Bayesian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값을 all 눌러볼게요. 총 23개가 바뀌어 있네요. 그죠? 자, MB로 우리가 바꿔볼게요. 다시 MB 모델로 해서 MB 모델 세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grid regular로 들어가면 안 되고 요거 다 지워 주시고요. 얘는 우리가 값을 smoothing 값을 줘야 되는데 소수점 넷째짜리부터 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쳐볼게요. 옛날에 우리 저기 뭐죠? Logistic regression 할 때 한번 해봤는데 그거 갖다가 써도 되고 그냥 여기서 한번 넣어볼게요. 팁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smoothness 이렇게 해주시고 얘는 10에 꺽쇠 표시해 주시고요. 10하고 꺽쇠하고 SEQ sequential number 이렇게 처리해 줄게요.
소수점 단위로 해서 이제 올라오는 겁니다. 지난번에 한번 해봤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10에 해주고 몇 승부터 해주냐면 0하고 1로 해볼게요. 아이고, 0, 쉼표 1입니다. 자, 0, 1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length out을 점 out, out은 우리 한 10개만 해볼게요. 총 10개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해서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그래서 1에서 10승까지, 10까지 이렇게 해서 총 10개 정도 이렇게 세팅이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여기서는 수치형 변수를 다 빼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step dummy를 주석 처리해 주고요. 아이고, 주석 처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얘도 다 주석 처리해 줄게요. 수치형 변수들은 다 주석 처리해 주시고, 얘도 주석 처리해 주시고요. 실제로 여기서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update underbar role 해주시고요. update underbar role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줄게요. age 땡땡, 그 다음에 mortgage까지 해주시고, 얘를 new underbar role 해주시고, 얘를 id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뭐냐면 age부터 mortgage까지는 삭제해줘라 이겁니다. id를 들어가면 id는 실제로 분석에 활용되지 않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역할을 input 변수로 넣는 게 아니고 id로 해서 이렇게 바꿔주면 자동으로 빠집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걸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id 처리해 주시고, 아, 죄송해요. id가 이렇게 쌍따옴표로 들어가야 됩니다. id로 해서 주시고, 자, 이렇게 처리해 주면 여기부터 age부터 여기까지 모기지까지가 id로 바뀌어 있죠. 그죠? Predictor는 input 변수입니다. 근데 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id로 처리해 줬다라는 거는 뭐냐면 id는 분석에서 제외해 줘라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빠집니다. 실제로 그런지 한번 우리 여기 밑에서 한번 해볼까요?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확인해 주면 이렇게 빠져 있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해보면 빠져 있습니다. 아, 여기서 빠지진 않네요. id니까 분석할 때 빠집니다. 참, 여기서 빠지는 건 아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들어가지만 분석할 때 빠질 거예요. 자, workflow 만들어주고 모델을 훈련해 보겠습니다. 자, 금방 끝났네요. 자, 왜냐면 수치형 변수가 없어서 금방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result 확인을 해 볼게요. 확인해 보면 그렇게 성능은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 변수만 넣기 때문에, 범주형 변수만 넣고 수치형 변수들, 중요한 변수들이 다 빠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 값은 높지 않습니다. 그죠? 한 0.699까지 나왔네요. 그죠? 범주형 변수만 넣어서 돌렸는데 이제 0.99 정도, 0.69까지 나온다는 겁니다. 자, 튜닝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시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큰 그건 없게 나오네요. 그죠? 베스트 모델로 처리해 주시고 workflow 연결해 주시고 final 모델 구축해 주시고 데이터 예측까지 이렇게 정오 분류표까지 이렇게 해 줄게요. 자, lift chart까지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요거 하나만 우리가 추가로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서 지금 우리가 보고 싶었던 게 이 extract 값들을 보고 싶었거든요. 자, 그래서 뭐냐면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 final underbar fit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extract underbar workflow를 이렇게 해주시면 뭐가 나오는지 체크를 해볼게요. 자, final fit에서 extract workflow라는 거를 처리해주면 우리 옛날에 저기서 한번 써봤죠? 언제냐면은 우리 decision tree 할 때 룰을 뽑아낼 때 요거 써봤을 겁니다. 근데 그동안에 이제 하면서는 요게 별 필요가 없어서 안 썼던 건데, 자, 얘를 지금 여기서 다시 쓰는 이유는 뭐냐면 요거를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한 거예요. Final fit의 workflow를 체크해 주면 여러 가지 우리가 아까 전에 그 확률 값들을 계산을 해서 이렇게 모델이 세팅이 된 겁니다. 실제로 모델이 세팅이 됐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Priori probability에서 사전 확률 에서 사전 yes일 확률과 no일 확률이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면 테이블에 보시면 education에 대한 게 나옵니다. 이게 조건부 확률이죠. 그래서 yes일 때, no일 때 undergraduate, education이 undergraduate가 이렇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 Graduate, professional. 우리 이론 시간에 한번 봤죠? 테이블 만드는 거. 얘가 테이블이 만들어진 거예요. 각각에 대해서. 자, education에 대한 테이블이 만들어졌죠? Yes일 때 우리가 undergraduate일 확률, yes일 때 graduate일 확률, yes일 때 professional일 확률이 있고요. 이 각각을 어떻게 줘요? 다 곱해주면 되죠. 그죠? 조건절을 다 만들어 주려면. 그죠? 그래서 뭐죠? 우리가 Bayesian 확률로 하면은 정확하게 education이면서 security account면서 and and and로 하니까 되게 복잡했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우리 naive Bayesian 같은 경우는 각각의 확률 테이블들을 별도로 만들어 놓고 필요하면 이 각각을 다 그냥 필요할 때마다 곱해주면 돼요. 그래서 요 각각의 테이블들이 이미 이렇게 다 나온 겁니다. 구해줘요. 사전 확률과 조건부 확률을 다 이렇게 구해주고요. 최종적으로 우리는 undergraduate이면서 security account가 no이면서 CD account가 no일 때 yes일 확률을 찾아내는 겁니다. 계산을 그렇게 해야 되겠죠, 당연히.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맞춰주면 아까 전에 봤던 그런 0.7% 정도, 그러니까 0.7, 70% 정도의 정확도가 이렇게 나온 겁니다. 요 안에 요게 내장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저기 decision tree 보면 트리 룰 구조처럼 쭉 뽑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우리가 그 테스트 가지고 정확도 계산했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naive Bayesian은 아까 전에 이론에서 설명드렸듯이 사전 확률 테이블과 이렇게 조건부 확률 테이블들을 다 만들어 놓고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아까 전에 yes, no 확률을 다 계산해서 정확도가 제일 높은 거를 찾아주는, 그렇게 우리가 훈련을 해주는 겁니다. 모델이. 방식이 좀 틀리죠. 자, 이렇게 우리가 보여진다라는 거를 하기 위해서 제가 샘플로 이렇게 한번 넣어본 거예요. 근데 여기에는 적합하지 않죠. 그죠? 지금 범주형 변수만 지금 집어넣었으니까 적합하지 않아서 이렇게 해주는데, 그러면 수치형 변수를 해줄 때 어떻게 해주냐면 수치형 변수를 다 categorize 해줍니다. 범주형 변수로. 그러니까 대안으로 그렇게 해서 뭐 아까 전에 income 같은 경우에는 얼마부터 얼마까지 그거는 1번 해서 이런 식으로 나이를 나이대로 바꿔주는 것처럼 수치형 변수를 범주형 변수로 바꿔줘서 처리해주는 방법을 쓰기도 해요. 그렇게 주는 것보다는 굳이 이걸 안 써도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Naive Bayesian보다 더 좋은 모델들이 많기 때문에 Naive Bayesian 같은 경우는 이게 범주형 변수로만 연결돼 있을 경우, 또 확률을 가지고 좀 보고 싶은 경우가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전 확률, 사후 확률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분석해서 좀 설명해 주고 싶고 이렇게 할 때 주로 쓰는 모형이기 때문에 그 필요에 맞게끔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모델이 이런 거보다는 그냥 정확도 위주도 하면은 굳이 Naive Bayesian 같은 거를 이렇게 안 써도 여태까지 우리가 배웠던 모델들만 갖고도 충분히 우리가 정확도 높은 모델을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classification 하는 모델들을 쭉 한번 정리해서 다 한번 분석해 본 겁니다.